혜택 플러스 가맹점의 혜택 탑10. 하나, 결제 수수료가 무료인 QR 결제 수단 무료 제공. QR 키트 및 거치대, 목걸이형 QR카드, QR 스티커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. 하나, 인천e음 전화주문 앱 무료 입점 기회 제공. 배달 주문 월 매출 1,000만 원씩 평균 배달앱 이용료 16%, 월 약 160만 원 내가 절약됩니다. 하나, 소상공인 업체를 위한 전자장부 서비스 1년 무상 제공. 평균적인 전자장부 서비스 이용료 연 약 10에서 30만 원 절약 가능합니다. 하나, 소상공인을 위한 대대적인 매체 홍보 무료 실시. 소상공인 평균 광고 비용 월 약 40만 원 절감 가능합니다. 하나, 인천e음 전자상품권 온라인몰 무료 입점 기회 제공. 온라인몰 월 매출 1,000만 원 가정 시 평균 입점 수수료 약 10에서 20%, 100에서 200만 원 절감 가능합니다. 하나, 가맹점 쿠폰 발행 서비스 무료 제공. 소상공인 업체 스스로 고유의 쿠폰을 발행할 수 있는 환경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하나, 소상공인 업체를 위한 무료 상담 서비스 제공. 평균적인 상담 비용 연 10에서 20만 원 절감 가능합니다. 하나, 인천e음 전자상품권 모바일 앱을 통한 메인 홍보기회 무료 제공. 소상공인 월평균 모바일 앱 광고 비용 월 약 30만 원 절약 가능합니다. 하나, 혜택플러스 가맹점주 전용 사업자 포털 서비스 무료 제공. 인천e음 거래 내역 및 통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매장만의 고유한 소개 문구와 사진 등을 통해 효과적인 업체 홍보 활동이 가능합니다.